두 곡선이 공통인 접선을 갖는다. 그럼 공통인 접선은 어떻게 되죠? 함수값이 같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 값이 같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럼 x는 t의 점에서 그렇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함수값이 같다라고 식을 쓰면 t의 3승 플러스 at는 2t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되고요. 미분계수 값이 같다라는 것은 얘를 미분해서 t를 대입하면 되니까 3t의 제곱 플러스 a는 4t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근데 이 두 식만으로는 미지수가 a, b, t 세 개가 있으니까 구할 수는 없다. 근데 이제 그 접선의 방정식을 주어졌지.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 있는 미분계수 그대로 이용하셔서요. 4t x-t는 y- 여기 함수값을 넣는 거죠. 함수값은 4t를 넣었으니까 얘를 넣어보자. 그러면 2t의 제곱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다. 전개하시면 y는 4tx 마이너스 4t의 제곱 플러스 2t의 제곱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오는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문제에서 주어진 y는 8x 마이너스 16과 같다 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얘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. 얘랑 얘랑 같으니까요. t는 2고요. 그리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마이너스 16은 이제 t를 2를 넣으시면 되겠어요. 2는 4, 4 마이너스 16 플러스 얘는 4, 2, 8 플러스 b 이렇게 나온다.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8이네. 자, b가 마이너스 8 나왔고 또 a는 여기서 그냥 바로 구할 수 있겠어요. 그럼 t가 2니까요. 4, 3, 12 플러스 a는 8, a는 마이너스 4, b 마이너스 8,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온다. 그러면 두 곡선의 식을 완벽하게 다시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두 곡선은 y는 x의 3승 플러스, 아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써져 있지? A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x랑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8 이렇게 두 식을 구했다. 그럼 교점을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8은 x의 3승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니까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은 0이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아까 교점 t가 <clears throat> 2라고 했으니까요. 조립제법으로 할 때 2로 해주시면 되겠어요. 그럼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8 1, 2, 0 그 다음에 얘는 또 0이니까 뭐 0이 되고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8, 그럼 0이네요. 그럼 결국 얘는 x 마이너스 2 X 제곱 마이너스 4는 0 이런 식이 나오네. 오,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돼서 x 마이너스 2의 제곱 x 플러스 2는 0이니까 교점은 2와 마이너스 2였던 거죠. 그럼 얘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거니까 얘가 뭐 새롭게 한 교점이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넣으면 함수값은 어떻게 돼? 얘는 마이너스 2, 뭐 어디다 넣어줄까? 여기다 넣어줄게. 여기다 넣어줄게요. 2차식이 더 간단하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1 넣으면 4, 8, 0이네요. 마이너스 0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네. 그래서 mn 플러스를 하시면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나온다. 네. 1번에 답이 있네요. 자, 그래서 뭐 얘는 함수값과 미분계수가 같다 라고 풀고 AB 구하고 그 다음에 교점 다시 구하고 뭐 이런 좀 간단한 건데 좀 풀이가 쓰는 게 좀 많이 걸릴 뿐이야.